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액괴 소개 시작하세요.
<laughs> 네.
이걸 어떻게 만들었나요?
네? 저 몰라요. 까먹었어요. 아, 이건요.
네.
먼저 물에다가 고체 형광펜을 올리고요.
네.
그리고 물풀을 <laughs> 넣은 다음에 섞어요.
네. 에휴.
그런 다음에 이걸 섞어가지고 그리고 뭐 넣었지? 모르겠어요.
그러고 무언가를 넣었대요.
<laughs>
비밀이래요. 네.
네.
잠시 감상 시간 있겠습니다.
어, 너무 달라붙어. 내가 만들었는데.
나 만져볼게.
그래. 나 이거 좀 떼고 있어야겠다. 나 손이 너무 따뜻해.
이것이 바로 뒤집기란 기술인가요?
네. 어머나. 이번에는 좀 어두운 분위기야. 전, 전거 봐요.
그러게. 갑자기 웃음이 없어졌어.
어머나, 죄송.
<laughs> 말 없이 했어도 안 웃었어, 안 웃었을 것 같아.
얘는 웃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안 웃잖아.
아, 그리고 아까 액괴 만든다고 했던 건 아까 뭐 만들 때 기억이 안 나서 못 찍었습니다.
아, 통화, 그, 녹화 버튼 안 눌렀어요, 실수로.
맞아요.
죄송합니다.
망했어요. 하.
완전 열심히 완전 엉망진창 완전 이렇게 만들었는데.
자, 이제 이 분 되면 다음.
그거 내가 만드는 거 같지? 네가 만지지.
다음에 게.
다음에 소개하게 하겠습니다.
고고싱.
네, 다음에 게입니다. 이건 되게 쫀득해요. <laughs>
약간 밥알, 밥알 액괴.
봐봐요.
확실히 민, 민지가 없으니까 조용하네요.
손 너무 귀엽다.
나?
응, 너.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아, 확대샷. 이거 봐봐요.
소리를 감상하는 시간.
<laughs> 오, 징그러워.
징그러워.
징그럽다네요, 애들이.
나 만져볼래.
알았다. 오.
좀 정신이 없죠? 네.
여러 명이 있어서 그래요.
이게 징그러우신가요?
어.
진짜.
<laughs> 이분이 되게 무서워요.
죄송합니다.
야, 뭐라는 거야?
죄송합니다.
아니, 방송에서 진짜. 그런 말에 터뜨리시면 어떡합니까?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요.
어? 우와.
오.
어.
이제 삼십 초 뒤에 다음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 분씩?
Yes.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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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약 이십 초 남았습니다.
나 얼마나 서둘러 만지는 척.
배속, 배속. <laughs> 배속 같은데. 이거 이 배속 아닙니다.
어머. 빨리 만지는 겁니다.
칠, 오 초, 사, 삼, 이, 일, 땡. 자, 다음 액기로.
자, 다음 분.
자, 카메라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잠시만요. 저 의자가. 오!
오.
죄송합니다. 자, 다음 분 액괴.
헤.
네, 레고 액괴군. 아니, 죄송합니다.
헤. 헤.
이건 되게 탱글해요.
헤.
<laughs> 뭐 하시는 겁니까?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네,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지님 오셨어요.
처음 뵙겠습니다. 서프라이즈! 안녕하십니까.
어? 오!
아, 하지 말라고!
이게 도대체 뭐하냐? 야!
민지님이 가셨어요, 네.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라고 하고 가셨네요.
응.
네, 하늘나라 가셨습니다.
하늘나라로.
아, 이거 한번?
무슨, 전 이미 했습니다.
얼굴? 그니까, 했으니까. 머리가 참 긴 친구입니다.
네. 몇 분 남았나요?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laughs> 왜 던지십니까, 이것이?
빨리 만져요.
왜 색이 이 색으로 안 나오지?
시멘트색으로 나와.
아니, 약간 청보라색 나와.
음, 이상해.
원래 보라색입니다, 여러분.
원래, 원래 약간, 약간, 약간 핑크 보라?
네.
지금 여기서 청보라 나온대요.
저 딴 거, 딴 거, 딴 거 만지고 있을래요.
제가 이게 잘 못 만져요. 뒤집기가 이렇게 하는 것인가요? 그래서 흉!
나 만져볼래.
그러세요.
저도요.
뻔.
어떻게.
역시 액괴 마스터였습니다.
아니, <laughs> 저한테 하지 말라고.
<laughs> 확대샷! 오.
이분은 매니큐어랑 액괴랑
매니큐어 매니아? 매니큐어 매니아? 뭔가 좀 이상한데?
매매. <laughs> 맴매.
네.
약간 되게.
네.
음, 기포 소리가 되게 좋아.
아, 청보라, 이 색, 난 청보라색이 더 좋은데? 이 색보다?
그래요?
청보라색이 좀 더, 난 좀 더 좋아. 원래 이거 청보라 하려고 했어, 내 손톱. 내 손톱 왜 이래? 응?
몰라.
왜 이 색으로 변했지?
어,
나 원래 보라색이었는데 완전 청보라?
안녕.
청보리.
어머나.
으어.
사고치지 마세요. 끝!
네.
꾹꾹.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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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저도 만질래요.
자, 자, 니 낼게요.
자, 전 소개한 액괴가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더 만지고 싶단 말이에요. 다음 씨.
자,
세상에.
제가 촬영할게요. 제가 촬영할게요.
그럼 첫 번째, 이렇게, 야, 내 핸드폰 어디 갔니?
어머! <laughs> 여기요.
아, 뭐야. 나 이거,
알겠습니다.
이분이 훔쳤었어요.
이거 뒤에 만질 거야. 이거 먼저 만질 거야.
응?
네. 이건 되게 묻어요, 손에.
음, 조금, 조금 뭐야, 조금.
제가 업글 시켰습니다.
완전 좋아요, 이거. 완전 망해가는 액괴였는데.
제가 업글을 시켰습니다. 뭐 하세요, 님? <laughs> 자, 잠시만요.
얼공 한번.
님, <laughs> 여기서, 여기서 액괴 만지고 있어요.
제 액괴 아닌가요?
네. 님 액괴입니다.
아니, 하지 말라고. 아, 내가 그래서 가만히 두고 있는데 왜.
에. 예. 몰드가 됐습니다. 이 친구가 약간 정신이 이렇게 됐나봐요.
뭐라고요?
저도 그래요. 괜찮아요. 이해해요.
뭐예요? 이렇게 해볼까?
야, 어디 찍고 있냐고.
필름 해볼까, 필름? 뭐예요? 마이크 쓰지 마요!
아, 제 친구 집에 마이크가 있어가지고요.
우와, 방금 뭐였지? 액괴가 정말 신기하네요.
오, 이 찰방찰방 물소리.
마이크를 해볼까요?
안 나요? <laughs> 네, 마이크는 이것입니다. 안 나잖아요.
이거 전원이 켜진 건 맞네.
헛? 오, 진짜 투명하다. 아, 터졌구나?
그래서 얘가 좀 빈구미가 있어서.
뭐, 하지 마세요. 죽여버립니다. <laughs>
얘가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그러면 저한테 뭐라 하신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아니요.
혼내주세요, 악플 많이.
여기, 여기 있어요.
얘 이름은 지니입니다.
저 착한 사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laughs> 바로 반응하네.
저 손에 묻었어요.
자, 다음 액괴.
아니!
이건 못 사겠네.
죄송합니다. 손을 떼어주세요.
왜 <laughs> 이렇게 왜 그래?
이
예전에 막 욕하고 난리 나더만?
애교가 발생했습니다.
아닌데.
아닌데.
바보. <laughs>
다음 액괴로 갑시다.
이 액괴가 제일 좋은 액괴. 이, 이 책만.
어머나, 저 어디 찍나요? 수딩젤이
푸딩젤 님께서 사망하셨습니다. 내가 고치고 있을게요.
딴딴.
됐어요.
뭐라고요? Oh my god.
오.
오. 어머. <laughs> 자, 다음 액괴 갑시다.
오케이.
다음 액괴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집어넣어요.
하트 뭐냐?
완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액괴입니다.
그림, 그림, 뭐였지? 카톡 열지 마요, 님. 님 카톡 열지 마요.
응, 여긴 누구지?
완전 제가 좋아하는 액괴.
응, 누구지?
<laughs>
어디 찍냐고.
오.
이거 다 왜 청보라고 나오냐? 기포 있을 때도 이쁜 것 같아요. 확대하지 마세요.
아니, 이 정도만 할게요. 확대샷.
응?
네, 방금 이거 떨어졌었고요.
아, 제가 보여드리려는 게 이거였어.
글리터.
응. 글리터 다시 줘. 되게 적게 났어.
응?
좀 사고 치세요.
님 왜 계속 뭐 떨어뜨려요?
뭐가 떨어졌어요, 방금?
별로네?
뭐가 떨어졌어, 근데?
헛! 오.
떨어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설마, 귀신이?
저 만져볼래요. 저 만져볼래요.
응, 거침없이 만져라.
만져보고 싶어요. 우와.
약간 clear? Clear slime이에요, 거의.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하트 글리터 있는.
응, 보라색. 약간 보라색으로 보이시죠?
벌써 십일 분이나 됐어.
너무 길어진 것 같아. 길어지면 사람들이 잘 안 봐.
응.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 여기까지 액괴 소개였어요. 제가 방금 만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음.